직장인으로서 경제적 자립을 꿈꾸며 현재의 삶에 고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런 분들을 도와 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찬스대디입니다. 오늘은 돈이란 무엇인가, 돈의 정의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어, 사십 대, 사십 대 직장인들이 생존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음, 먼저는 가족들, 나와 함께하는 친구들, 또 나를 지탱해주는 내 직장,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 이런 여러 가지들을 들 수 있겠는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뽑는다면 아마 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매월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교통비나 생활비, 또 여행을 가거나 자신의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하기 위해서, 어, 돈이 필요하, 필요합니다. 또 이렇게 맛있는 또 식사를 할 수, 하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어, 우리에게 이렇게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될 돈은 무엇일까요? 네이버 표준 국어 대사전에는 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물의 가치를 나타내고 상품의 교환을 매개하고 재산 축적의 대상으로도 사용하는 물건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이란 어떤 사물 대상의 가치를 나타내고 또 교환의 한 수단으로서, 어, 그렇게 돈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돈의 속성에 대해서, 돈의 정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자세하게 돈이란 돈의 속성에 대해서, 어, 함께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더 돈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또 댓글이나 제 블로그나 유튜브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어, 더욱더, 어, 자료를 찾아보고 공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사십 대 직장인으로서, 어, 생존을 위해서 헤쳐나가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찬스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